근데 이, 삼라부터 킬레기식 하면은 순위권까지 근데 가긴 할 때 잘 풀리면.
그렇고. 응. 이, 삼 킬레기 하면 돼, 이, 삼.
응.
킬레기 let's get it.
레스기. 한 팀만 잡아도 되겠어. <laughs> 아니, 이거 지금 몇 개 됐는지 접수 집계 이런 거 없나?
그 집계 하고 있어서 시작 느린 것 같은데 시작을 안 하는데?
궁금한데?
사십오 분 시작이라 했던 것 같아.
궁금한데.
오늘 되게 많이 하네. 씨케이도 있고.
오늘 천이랜드 있었을걸?
맞아.
맞아, 그것도 그것도 있어.
오, 오늘 뭐 많네?
대회 중이네. 중, 그 뭐야, 팔월 중순이면.
음, 바쁘겠다.
누구? 사람들?
응, 그때 할 거 많으니까.
맞아.
그렇군.
시작을 왜 하노?
여자 올린다고? 왜?
어?
어, 오늘 대회 기준으로 생방송이 오늘 마지막이라서 <laughs> 아니, 아, 이렇게 텀이 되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된 거거든요. 예. 생, 네, 생방은 아프리카 생방송은 마무리가 되었어요. 제가 오늘 이렇게 해서 대회 끝나고 이제 다 같이 뭐 맥주 한잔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할 거지만 텀이 생겨서 이렇게 얘기하게 됩니다. 대신에 이제 저를 아예 못 보는 게 아니고 유튜브를 통해서, 어, 유튜브를 통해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생방은 <laughs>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며, 음. 그래서 나중에 이거 끝나게 되면, 이 대회가 마무리가 되고 끝나게 된다면, 어, 끝나게 된다면 저는 여기서 이렇게 딱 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맞습니다. 녹화해서 유튜버로 살짝 할 거, 할 예정입니다.
점수 올라왔다는데? 어제 올라갔냐? 아닌가?
뭐야? 인트님 십구 점이야?
이야.
어? 저게 아닌가?
십구 점 맞아. 토탈.
맞지?
점수 집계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이, 삼, 사 뭐 하면은 잘 보고.
음.
<laughs> 말미어 해줘!
음.
아, 일 등 하면 이제 뭐 빼는구나?
으.
아, 킬 점수 플러스 블루칩이라고?
아, 와우. 와, 그러면 진짜, 어, 어, 빨리빨리
그럼 한 팀 닦으면 팔 점이야?
그치, 어떻게 보면은 블루칩을 다 먹게 되면은
그런 거, 어.
그러네.
와.
그래서 한 팀만 잡으면 돼. 킬링 하면서. 시작 언제 막 끌어오르는데.
어, 안녕. 지금 의지에 불타 올라오는데 지금 딱 시작해줘야 되는데?
흠.
아, 마카오톡 길드 면접을 보러 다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나도 그래야 되나? 나 마카오톡 한 번도 안 해봐서.
근데 나도 시즌 일 거의 막바지에 들어간 거라.
음. 나 아예 마카를 그렇게 많이 안 해봤어.
나도 그때 첫 마크 했어. 막바지. 그러고 나서 이제 랜드마크랑 이런 거 좀 몇 번 하고.
음. 길드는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그냥 아는 사람 통해서 들어가는 건가?
공개 면접 보잖아, 지금.
아,
저기 설안 설안에도 오늘 면접이랬잖아 아까.
그러면, 어, 그러면은, 그러니까 마카오톡 따로 신청하고, 길드도 따로 신청해서 하는 거야?
그래야지. 아,
어,
이러면 delay가 되기 때문에 호다닥 해야 되거든요. 블루칩 여섯 개, 칠 개 확인했습니다.
경환이 형 존나 웃기네. 아, 근데 시작 너무 늦다. 십오 분 지연인데? 거의?
어.
아, 빨리 끝내고 밥, 밥 좀 먹으려 했는데. 더 느리게 끝나겠네.
어, 시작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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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희 매니저 영화가 지금 어 매니저 지금 확인하는 것만 지금 여덟 분을 봐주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좀 정신이 많이 없을 거예요.
나도 하시나 내렸어 말미야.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 맞네. 일 치킨 먹고 나서 거기 시티박스 수거해도 되는 건가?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흐흐흐흐 나도 살려줘. <laughs> 어쩌다 보니까 어, 딜, 약간 delay도 있고 소음도 있고.
<clears throat>
동선.
어허. 동산이 이렇습니다.
북선서 땡기기엔 좀 짜치는데? 터미널 갈까?
터미널.
설아 누나, 마이크 켜봐.
어, 아, 나 마이크 끄고 얘기했네.
누나 터미널 어때?
이거 딱 터미널 가라는 그건데. <laughs>
아, 근데 내가 딱 말해줄 수 있는 건 있어. 팔라스를 가면은 일단 싸움이 존나 더러워.
어,
지붕 때문에.
더러워. 어.
음,
아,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심지어 내 지붕
맞아.
지붕 때문에.
플레이를 잘 못해. 왜냐? 난 기다리는 플레이 잘 못하거든.
응, 응.
그냥 터미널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오케이.
인정이야. 가보자.
만약에 본관이 진짜 막 수두룩 많으면은 이거 북민가로 빠져서 하자.
아,
너무
응,
음,
많으면은 꼬이니까.
부- 북인가?
인정.
아,
거기가 어디지? 여긴가?
북, 북민가가 이제 일 번 A 북쪽 민가.
응.
여기 여기 전체 빈 곳 내려서 파밍하면 돼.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어차피 북민가 가서 킬 많이 못 먹어도 상대팀 블루치 다 챙길 거란 말이야.
응, 어, 어.
한 팀 남은 거 우리가 다 잡으면은 저- 그럼 점수가 막 십이 점 이렇게.